Yeah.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질 않네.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꽃 임하네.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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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 지구를 지키고 동강교회 아동부 친구를 지키는 캡틴 아메리카 이민영 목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을 지키기 위해 지구 곳곳을 두루다니면서 나쁜 악당들과 싸우느라 정신없이 바빴어요. 근데 아쉬운 소식부터 전해야 해요. 오늘 하기로 한 여름 성경학교가 코로나로 인해 연기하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 목사님과 선생님들이 많이 준비했는데 너무 아쉬워요. 코로나, 너 미워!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 그때 꼭 여름 성경학교를 하도록 해요. 그래도 즐겁고 신나고 재밌게 오늘 예배를 드려볼까요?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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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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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나님 생각, 하하 웃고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나님 생각, 하하 웃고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예수님께서 부르셨어요. 나를 따라오라고. 이제부터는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라. 좋아요, 기뻐요, 따르겠어요. 랄랄랄랄랄랄랄라. 예수님께서 부르셨어요. 나를 따라오라고. 이제부터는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라. 좋아요, 기뻐요, 따르겠어요. 랄랄랄랄랄랄랄라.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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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호박밭에 호박이 울퉁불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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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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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배추밭에 배추가 넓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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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자랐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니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하나님, 항상 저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주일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교회로 나와서 예배드리는 친구들과 나오지 못한 친구들은 영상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교회 밖에서 생활하면서 잘못한 것들 이 시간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옵소서. 예배 시간에 떠들지 않고 하나님 말씀 잘 듣고 복음 안에서 자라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무더운 날씨에 코로나로 지친 일상입니다. 친구들과 목사님, 선생님들 지치지 않게 건강도 지켜주세요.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 지혜와 성령을 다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온유반의 조미나 친구가 읽어주겠습니다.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사도행전 16장 14절 말씀. 아멘.
우리 미나가 성경을 또박또박 아주 잘 읽어줬어요. 하나님은 우리 미나를 너무 많이 사랑하셔요. 미나야, 고맙고 사랑해요.
친구들, 이곳은 어디일까요? 빌립보 교회예요. 바울이 두 번째 전도 여행에서 세운 교회죠. 바울과 빌립보 교회는 사이가 아주 돈독했어요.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선교를 언제나 열심히 도왔어요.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떠나 다른 곳으로 전도 여행을 떠난 후에도 헌금을 모아 선교를 도왔고, 바울이 어려움에 처할 때면 필요한 것을 보내 도와주었어요. 우와, 진짜 멋있다. 짱이죠, 짱! 빌립보 교회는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전하는 바울을 도왔어요. 섬김의 모범이 되는 교회였죠. 이러한 빌립보 교회의 시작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들으며 빌립보 교회가 누구로부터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바울의 선교를 돕는 교회로 자랐는지 캡틴 아메리카 이민영 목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고고고! 네? 최고급 자색 옷감을 찾으신다고요? 그럼 저희 집만한 것이 없죠. 저희 옷감이 빌립보에서는 최고니까요. 얼만큼 사시겠어요? 루디아는 당시 최고급이라고 여겨지던 자색 옷감을 파는 장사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먹고 싶은 것을 다 먹을 수 있고 갖고 싶은 것도 다 가질 수 있을 정도로 재산이 넉넉했어요. 루디아는 자색 옷감 장사로 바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기를 게을리하지 않았어요. 그는 유대인이 아니었지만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 루디아에게도 꼭 필요한 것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회당이었어요. 빌립보는 큰 도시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회당이 없었거든요. 당시 유대교 회당은 10명 이상의 유대인 남자가 있어야만 세울 수 있었어요. 그래서 루디아는 강가에 가서 예배해야 했죠. 한편 전도여행을 다니던 바울은 누가와 실라, 디모데와 함께 빌립보에 도착했어요. 안식일이 되자 바울은 기도할 만한 장소를 찾아서 강가로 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루디아와 여인들을 만났어요. 그날도 루디아는 몇몇 여인들과 강가에 나가 기도하고 있었거든요. 바울은 그들을 보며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 하나님의 말씀을 저들에게 전해야겠어. 바울은 여인들에게 다가가서 예수님을 전해 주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과 이 땅에 오신 구원자라는 것을 말이에요. 바울이 전하는 말을 들은 루디아의 눈이 반짝반짝 빛났어요. 하나님께서는 루디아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셔서 바울이 하는 모든 말을 듣고 믿게 하셨어요. 루디아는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섬기며 살아가기로 다짐했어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기로 다짐한 루디아는 즐거운 마음으로 고민했어요. 예수님을 위해 무엇을 하면 좋을까? 루디아는 먼저 예수님을 전하며 전도 여행을 하는 바울과 그의 일행을 자신의 집에 초대했어요. 바울 선생님, 부디 저희 집에서 머물러 주세요. 이곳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기간 동안 편히 쉬실 곳을 제가 마련해 드릴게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다니시는 동안에도 제가 여러분들을 힘껏 도울게요. 바울 일행은 루디아가 마련해 준 곳에서 편히 쉬며 열심히 빌립보 지역에 복음을 전했어요. 루디아의 섬김은 계속되었어요. 복음을 들을 곳이 없던 빌립보에서 많은 사람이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루디아는 자신의 집을 내어 주었어요. 복음을 듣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와서 들을 수 있도록 말이에요. 루디아의 섬김으로 빌립보 지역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지요. 이렇게 루디아의 집에서 빌립보 교회가 시작됐답니다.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나누어 예수님을 섬기는 루디아를 보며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섬김을 배웠어요. 그들 역시 자신의 것을 나누어 바울의 선교를 돕는 교회가 되었죠. 강줄기들이 모여 큰 바다를 이루는 듯 한 사람의 섬김이 흘러 흘러 더 큰 섬김이 된 거예요. 이처럼 한 사람의 섬김으로 인해 성도들이 자신의 것을 나누어 교회를 세운 아름다운 이야기가 우리 한국 교회에도 있어요. 바로 풍각제일교회 이야기입니다. 풍각제일교회는 경북 청도에 있는 교회인데 1899년에 세워졌어요. 선교사님으로부터 복음을 전해 들은 김경수는 자신의 동네에 복음을 전했지요. 교회가 없으니 장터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조병종, 김양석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듣고 싶었지만 교회가 없었어요. 그때 김양석이 자신의 초당을 기꺼이 내어줬어요. 무려 2년 동안이나 말이에요. 그곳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점점 늘어났어요. 이후 성도들은 교회를 짓기로 했는데 자발적으로 돈을 내어 교회를 지었어요. 그리고 그 교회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지요. 이렇게 세워진 풍각제일교회는 우리나라 대구 경북 지역 최초의 교회가 되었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한 사람의 섬김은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주고 더 큰 섬김으로 이어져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행해야 할 모습이에요. 예수님도 제자들의 발을 손수 씻겨줌으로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도 빌립보 교회 성도들처럼 또 풍각제일교회 성도들처럼 서로를 섬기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우리 동광교회 멋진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이렇게 예수님을 섬기는 모습이 우리 교회에도 그리고 우리 아동부와 친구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시작이 바로 여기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랄게요. 자, 친구들 이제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루디아가 자신의 집을 내어주며 예수님과 교회를 섬긴 것처럼 오늘 우리도 서로가 서로를 섬기며 예수님의 사랑과 섬김의 모습을 함께 나누는 친구들이 되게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모아서 우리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릴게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드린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오늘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여 예수님을 최고로 섬기며 사랑하는 이웃과 가족들을 섬기고 교회로 세워가 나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들도 빌립보 교회 성도들처럼 예수님을 잘 섬기며 교회를 세워나가는 친구들이 되게 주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모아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드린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에게 솔로몬처럼 지혜도 다윗처럼 용기도 아브라함처럼 믿음도 주시고 바울처럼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주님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보낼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루디아처럼 예수님을 잘 섬기고 교회를 더욱더 잘 섬기고 사랑하는 멋진 크리스찬들이 되기를 원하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의 미션이 돌아왔어요. 자, 이번 주 미션은 뭘까요? 그래요. 이번 주 미션은 7월 한 달 배운 말씀을 떠올리면서 7월 단원 퀴즈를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한 문제 한 문제를 잘 읽고 문제 정답을 종이에 예쁘게 적어서 얼굴 나오게 인증샷 찍어 선생님께 보내주면 미션 성공! 우리 친구들 이제 방학이 시작되었죠? 즐겁고 신나는 여름방학 건강 조심, 코로나 조심하면서 재밌게 보내길 바랄게요. 그리고 하루 몇 번? 세 번, 세 번, 세 번 기도하는 거 잊지 말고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하는 우리 동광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되길 바라며 다음 주에 교회에서 만나요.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안녕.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질 않네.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꽃 임하네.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우리의 마음 불타네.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 주를 위한 성령의 불탄 교회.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지 않네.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꽃 임하네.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우리의 마음 불타네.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 주를 위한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꽃 임하네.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우리의 마음 불타네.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